오늘 먹을 곱도리탕 먹방 바로 주기. 오늘의 주문 내역 한우 곱도리탕 우동사리 추가 24,900원 드시겠습니다. 근데 1,000원 쿠폰 주더라고. 그래서 1,000원 할인받음. 서비스 두 가지 선택 가능한데 공깃밥하고 여러가지 있었거든요. 그냥 고기로 두 개 다 해버렸습니다. 고객님 식탁 지킴이 뭔데 이거? 일단 잠시만요. 이거 서비스 받은 거라 가지고 사진 찍어야 된다. 사진. 우동사리 이렇게 쫙 들고 들고 있는 모습. 이거 바로 우동사리가 저비노. <laughs> 고기가 진짜 많다. 와. 아게. 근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곱도리탕만 먹으면 얼마나 시켰어요? 계란찜 미리 해놨는데 계란이 훅 꺼졌네. 빵 아니 서주말세. <laughs> 제로 콜라도. 아, 제로 콜라 먹기 전에 일단은 오늘 또 곱도리탕 먹방인데 이거 와. 닭고기랑 곱창부터 한 입 마이그. 먹다가 밥 들고 오려고요. 아, 근데 지금 들고 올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아. 와, 면도 이거 기름 국물이 와. 아, 근데 우동살이 살짝 뿜. 빨리 다 먹고 밥 들고 와서 밥 먹읍시다. 아, 여러분들 김치 말았어요? 아, 밥이랑 김치 같이? 음? 밥하고 김치 들고 오기 전에 계란찜을 이 국물에 적셔서? 띠리리. 일단은 밥 들고 올게요. 밥 들고 가야 됩니다. 일단은 요 정도로 좀 시작을 할까? 아니 진짜 와, 이게 국물이 특히 솔직히 이거 뭐 그냥 고기 안 얹어도 돼. 그냥 국물만 이래 적셔가지고 먹어도 진짜 맛있다 이거. 띠리리. 김치 빼먹. 국물이 아무리 생각해도 국물이 기가 막히네.
나 근데 요즘에 제가 원래 유리 씨랑 같이 찜닭을 자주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 닭도리탕? 나는 처음에 닭도리탕하고 찜닭하고 비슷비슷한 거라 생각했는데 완전 달라. 요즘에는 찜닭보다 닭볶음탕이 더 좋더라. 이 기름진 국물. 닭볶음탕하고 찜닭하고의 차이점은, 일단은 닭볶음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건강한 그 뭐랄까 맑은 국물에 말 그대로 찜닭이고, 닭볶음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약간 볶았나? 기름에 볶았나? 좀 더 기름져요, 국물 자체가. 그래가지고 맛이 좀 더 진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 고기 국물 밥 위에다가 이거 에헤이 리리리. 기름이 미쳤다, 기름. 진짜 비주얼이 미쳤다 진짜. 봐봐 이거 흐르는 거 느끼세요? 자, 일단 입 닦는 시간. 너무 들짐승 마냥 먹었다. 따끈하다 딱 그 정도. 또 소시지 같은 것도 막 들어가 있으면. 와. 나 요즘에 기름진 거 좋아함. 저 원래 약간 깔끔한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기름져야 뭔가 더 진한 맛이 드는 느낌? 요즘에가 아닌가? 와, 날 추워서 그런가? 나는 근데 좀 짭짤한 스타일이긴 해. 짭짤한 거 좋아하는 스타일. 아 근데 이거 막상 김치를 들고 오긴 했는데 김치 이거 어떻게 먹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얘랑 밥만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김치 꺼내들기 좀 애매한데 뭔가 느낌이? 일단 옆에 치워둘게요. 그리고 이거 또 뜨끈한 거 먹을 때도 이 제로콜라 못 참거든. 와.
아, 또 우리 시청자님도 이거 감자 여기에 딱 넣고 국물 살짝 넣고, 어우, 예, 부드럽게 으깨지는 것 봐 이거. 이런 감성? 아, 팬티 한 장 더 들고 와야겠다 이거. 아, 묵다 싸겠다. 계란빵 아니에요. 계란빵도 빵이라고 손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좀 먹을게요. 아니, 얘가 깡패야. 아. 벌써 밥 볶아야 될 것 같은데? 곱도리탕 특 양저금. 처음 왔을 때 많아 보였거든요. 막상 먹다 보니까 이거 금방 다 먹는데요? 이게 볶음밥 하잖아요? 그러면은 볶음밥 먹다가 그 중간에 고기 씹히는 느낌도 또 챙겨야 되니까. 아, 근데 너무 빠른가? 아, 살짝 급한가? 좀 천천히 먹어야겠어요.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저 요즘에 천천히 먹는 거 배우고 있습니다. 밥 천천히 볶을 거예요. 견뎌. 너 지금 템포가 너무 급해요. 급하게 먹으면 체한다. 와, 진짜 밥도둑. 이 곱창은 진짜 먹을 때만 느끼는데 천천히 먹어도 너무 맛있는 음식? 입에 들어왔을 때 이 약간 그 몽글몽글한 구름 같은 부분 있잖아요. 닿았을 때 그 약간 달달함 쫙 올라오면서 막 입정리 시간. 정신 못 차리겠어. 그게 다 혈관으로 쫙. <laughs> 이게 여러분들 곱을 먹어요. 내 혈관에도 콜레스테롤이 쫙 차. 그렇게 되면서 혈액이 이동하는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기어 세컨드, 기어 세컨드. 원피스 보였어요, 여러분들? 원피스에 보면은 루피가 고무고무 기술을 쓸 때, 응? 그 고무의 탄성을 쫙 올리면서 강해지는 거 있단 말이야. 그거 모름? 그거랑 비슷한 느낌? 그러다 기어다녀 뭐야 이거. 정답 고지혈증 뭐야 이거. 여러분들, 저도 원피스 만화인 거 알아요. 이 사람들 진짜 진짜 웃긴 얘기 하시네 이거. 응? 아유, 밥 다 먹었네 이거. 아, 뭐지? 배부른데요? 아니, 오늘 건강검진 다녀온다고 12시간 굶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집에 와가지고 쌈밥 먹고 붕어빵 좀 먹고 위가 놀랐나? 아, 근데 볶음밥 먹고 싶은데. 볶음밥 조금만 할까? 맞다, 맞다. 볶음밥을 만들어두고 4등분 해가지고 조금만 덜어 먹으면 되겠다. 난 진짜 천재야. 덜어 먹을 생각을 하다니, 와 진짜. 오케이. 일단은 가스 버너부터 들고 올게요. 자, 후라이팬에 열기가 올라왔을 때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다 넣지 말고 적당히 적당량만 딱 넣어요. 다 넣으면 죽된다 이거. 큰일 난다 이거. 오, 아, 한참 남겼네. 한참 남겼어. 뱅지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이거. 집에 밥이 이게 다더라고. 밥이 살짝 좀 적당한가? 이게 그냥 이렇게만 먹으면은 약간 느끼할 수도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단 새콤김치 싹 넣어주고, 여기다가 건강파.
어우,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김가루 바라세요? 김가루 많이 안 넣을게요. 과하지 않게. 어우, 야, 죽었다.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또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참기름 살짝 넣어주고. 어우, 야, 고소하다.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계란 바라세요? 치즈도 바라세요? 옆으로 오, 뚜껑 닫아주기. 이렇게 위에다가 와, 우후. 아, 여러분들 저희 이거 오늘 다 먹지 않아요. 양 너무 많아가지고 나눠 무야 돼. 4분의 1만 무야 돼. 4분의 1만. 띠리리. 밑에 보십시오. 밑에 아래쪽에 약간 이 보이세요? 이거 누룽지 된 거 이거. 고소함 증폭장치. 와. 아, 벌써. 아, 뭐야? 준지 언제 왔어? 아, 여러분들 너무 뜨거워. 그래 정신. 그래 정신 후라이팬 뜨겁다 이거. 죽어요 이거. 방금 고기 왕건 들어옴. 예리리. 와, 곱창 미쳤다. 제가 봤을 때는 국물 없어도 될 것 같아. 특히 아까 그 볶음밥 하면서 넣었던 김치가 큰 몫 차지했다. 여러분들 이거 양 너무 많아요. 4분의 1만 먹을 거예요. 2분의 1만 먹을게요. 말 바꾸면 되잖아. 말 바꾸면 되잖아, 맞죠? 아, 여러분들 볶음밥은 중간에 계란 먹는 사람이 다 먹는 거예요. 저 이거 양 많아서 다 못 먹어요. 아, 이게 오늘 곱도리탕 먹었잖아요. 곱도리탕이 기름지지 않습니까? 기름이 칼로리가 높거든요. 금방 배가 다 찼는데 요리하면서 칼로리 소모했나?
2분의 1 안 먹었어요. 반을 하면은 계란이 선 넘었거든요. 이 반의 선을 아직 반틈 아님. 아, 안되겠다. 반틈 딱 자를게요. 저 반틈 딱 자르겠습니다. 저 딱 반틈만 먹을게요. 이 정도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사람이 말이야. 그래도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은 져야지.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 못 지고 그러면 안 돼. 이게 여러분들 이것도 진짜 꿀팁이에요. 내가 오늘 이만큼을 먹겠어 하고 이렇게 반틈 딱 잘라가지고 먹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딱 이것만 먹게 돼. 배부를 때 더 먹으면 힘들잖아요. 진짜 배불러요. 내가 건강검진 한다고 굶었다가 먹어서 그런가? 많이 안 들어와요. 세 숟가락 남겨서 뭐해? 남겨봐야 똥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먹어도 똥 돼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 이제 30 중반이에요. 내 몸이 놀라지 않을 만큼만 먹어야 돼요. 다 남겼다, 다 남겼어. 아주. 야, 이 계란찜은 이거 입도 안 됐네, 이거. 와. 하... 볶음밥도 한두 입 먹으니까 못 먹겠어요. 양 너무 많아가지고. 아, 내 이래가지고 볶음밥 안 한다 그랬는데. 그래도 한 입 먹은 걸로도 만족스럽네요. 먹방 끝. 바이바이.